증명된 피부 좋아지는 방법.
바로 굶기.
엥? 굶기? 단식하면 우리 세포들이
어? 먹을 게 없잖아. 우리 이거라도 먹자.
오래된 단백질 노폐물을 먹기 시작해요. 아무리 비싼 화장품을 바른다고 해도 밖에서 바르는 건 세포 속 청소를 하는 단식에는 절대로 이길 수가 없지요. 세포 청소하면서 염증을 일으키는 잡동사니도 제거
어? 이거 필요 없잖아.
하고 쓸어버리니까 붓기랑 여드름도 줄고 피부가 한결 맑아져요. 그리고 단식 덕분에 혈당 안정, 피부 기름기 폭발 안함, 모공도 깨끗하고 여드름 걱정도 감소되는 거죠. 공복 중엔 성장 호르몬이
얘들아, 세포 좀 재생하자.
세포 재생 속도가 빨라져 피부가 탱탱. 단식하면 활성산소가 줄어들어 피부 노화 속도도 느려져요. 세포 청소, 새 세포 재생, 염증 감소는 바로 젊은 피부 완성. 연구에 의하면 열여섯 시간 이상 공복을 하게 되면 포도당이 고갈되고 지방과 오래된 단백질을 분해하기 시작합니다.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사이가 되면 본격적으로 오래된 단백질과 손상된 세포 소기관을 청소하고 사십팔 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하면 성장 호르몬이 나오면서 세포 재생 회복 모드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게 실제 연구에서도 확인된 방법이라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